Hi. Good morning. 네. 이제 오픈 준비가 끝났습니다. 이제 직원들이 아침 식사를 먹는 시간입니다. 아침 식사 타임입니다. 그럼 맛있게 먹겠습니다. 어제 나름 5천 넘어. 그렇지. 자, 오늘 이제 시작입니다. 주문이 들어왔어요. 오늘 하루의 시작을 알리는 거죠. 이제 첫 주문. 이 테이프 보이시나요? 오늘 이 테이프가 다 나갈 예정입니다. 저희 매장은 다른 매장과 조금 다르게 메뉴마다 조금 좀 세세한 게 많아요. 조금 맵게가 있고 보통 맵게가 있고 아주 맵게가 있고, 당면 빼달라는 손님도 많으시고, 그래서 이런 거를 뚜껑에다 써놔야 돼요. 오늘의 첫 배달 맛있겠죠? 포장이 처음에는 진짜 이게 쉬워 보여도 쉽지 않더라고요. 보면 메뉴가 이 봉지 안에서 균형이 맞아야 되는데 이 균형 맞추기가 굉장히 쉽지 않아요. 네, 지금은 좀 능숙해져서 이제 뭐 신입이 들어오면 오히려 제가 교육할 수 있는 위치까지 와 있습니다. 자, 포장 끝났죠? 아주 간단해요. 그리고 기사님한테 배달해드리면 끝. 자, 이제 반찬 세팅을 하는데요. 이쁘게 담아야겠죠?
네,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지금 시간에는 배달만 들어오고 아직 손님들이 점심시간이 아니다 보니까 한가한 시간이라 티타임이요, 티타임. 가만히 양념만이 몰라, 그거 누나 찍었어. 감사합니다. 파마니 먹어요. 맛있게 드세요. 자, 이제 조금 손님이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같이 일하는 누나. <laughs> 카메라에 나오는 거 싫어하죠? 근데 어쩔 수 없이 계속 나올 수밖에 없죠. 어서오세요. 한 번에 4팀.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팀에 배달이 3개. 자, 조금씩 손님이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지금 시간은 자, 딱 점심시간 12시 1분이 지나고 있어요.
손님이 다 나갔습니다. 이제 창을 빼야 되겠죠. 일단 앞치마를 먼저 정리를 하고 바로 한번 빼보겠습니다. 빠르게 뺄 필요는 없어요. 그냥 깔끔하게 정리하면서 그냥 각자 식당마다 치우는 방법이 다들 있잖아요. 저희는 한 곳으로 모아서 하고 이렇게 다 들을 티카로 옮겨서 주방 이동하는 설거지 왔습니다. 바빴던 시간들이 조금 지나고 자, 손님이 거의 다 빠졌습니다. 점심 장사 정리하면서 또 저녁 장사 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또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얼추 이제 점심 장사가 마무리됐습니다. 이제는 배달에 같이 나가는 깍두기를 채울 예정이에요.
이제 조금 여유를 가질 수 있는 시간입니다. 배가 고프네요.
잘 먹겠습니다. 막걸리가 제일 맛있어 보여? 튀겨나온 볶음이 나오는 거 갑자기 깔끔 나오는 거. 빨리 되잖아. 레시피 김치 괜찮네.
진짜.
나 매워. 나는 이거 먹어야겠다. 후추 안 넣었어. 못 먹겠다. 아, 일단 화요일에 못 나오게 해야지. 아, 화요일에 내가 쉬는구나.
저녁 첫 배달은 조금 이렇게 보슬보슬하네요. 힘들어요. 네, 여기서 해드릴게요. 저녁 장사인데 저녁 장사 시작했는데요. 역시 쉴 땐 쉬어야 됩니다. 힘드네요. 더 늙었어요. 드디어 퇴근 시간입니다. 길고 길었던 시간이 끝이 났어요. 저는 그럼 이만 퇴근하겠습니다. 바이바이.